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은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이틀간 지금 비가 계속 오네요. 위성사진에 비구름이 남쪽으로 내려갈 것 같은데 아직 안, 나, 안 내려가고 계속 동서로 걸쳐져 있습니다. 오늘 뭐 오후 늦게나 밤 늦게는 개지 싶은데 일단은 점심시간 지나서 산행은 물론 안 되겠죠. 답사도 한번 가볼 겸 궁금한 곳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지금 나섰습니다. 지금 기온은 십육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바람은 꽤 많이 붑니다. 그리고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삼십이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오십육 분입니다. 드디어 이제 일몰이 십팔 시에서 십칠 시까지 왔습니다. 이제 가을이 완전히 오고 있죠. 자, 날씨가 굉장히 이제 살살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산행하시거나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옷을 좀 여벌의 긴 옷이나 긴 티를 입으셔야 됩니다. 오늘 비 오는 가운데서도 황구가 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새로운 산행지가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지금 한 시간 반 달려서 산행지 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진입했습니다. 야, 저 위에 절벽들이 엄청나게 있는데 지금 비가 오고 날씨가 흐리니까 저 위에 안개하고 구름이 끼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일단은 최대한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자, 조금 전에 이 산의 뒤쪽 북쪽으로 가 있었는데 북벽 쪽으로 가니까 저 구름하고 안개 같은 게 끼어가지고 절벽이 안 보이던데 지금 이 한 바퀴 돌아서 이 남쪽으로 왔습니다. 동남쪽, 남서쪽입니다. 남서쪽으로 도니까 이제 산이 나타나기 시작하네요. 저 위에 정상 쪽 아래쪽에 절벽이 괜찮은 자리가 꽤 있습니다. 황구가 저쪽으로는 한 가볼만 하네요. 보니까 일단은 저 위로 더 들어가 보면서 산을 한번 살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오늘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이 강 쪽에 협곡인데, 자, 평소에 지나가다가 한 번씩 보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왔으니까 오늘 뭐 간단하게 몸풀 겸 삼아 왔으니까 절벽에 도라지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지금 여기가 북벽이기 때문에 이끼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황구가 여 아래쪽에 있다가 방금 절벽으로 올라왔는데 요 아래 하얀 털이 있는 짐승이 한 마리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황구가 소리 내니까, 영상 찍는다고 소리 내니까 지금 이제 숨어버렸습니다. 황구가 봐서는 이거 오소리 같은데, 아, 오소리가 이거 너구리 같은데, 이 새끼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좀 전에 꼬랑쟁이가 이거 하나 있었는데, <laughs> 이 안에 여기 지금 바위 사이에 여기 굴이 있는 모양입니다. 이 사이로 지금 얘 들어가 뺐습니다. 아이씨, 황구가 너구리 영상 한번 찍을 수도 있었는데 아쉽네요. 아, 황구가 소리 안 내면서 살살 올라왔으면 괜찮았는데 소리 내면서 올라오니까 이게 지금 요, 요 아래쪽에 요 꼬리하고 몸통이 있었는데 이 아래 숨어버렸습니다. <laughs> 자, 너구리 스트레스 안 받도록 빨리 가겠습니다. 자, 절벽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어린 도라지 삭대가 나 있습니다. 일단 자원은 있죠. 이제 바위 난간 쪽에 어디 큰 도라지들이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 아래에서 어린 삭대를 하나 보고, 여기가 지금 바위 난간인데 난간 쪽으로 지금 살펴본다고 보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묵은 삭대, 묵은 삭대는 아니고 잎이 다 떨어졌죠. 여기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고 그 옆에 삭대, 삭대 네 개짜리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삭대가 자세히 보니까 네 개는 아니고 원래는 한 개였는데 곁가지 부러져 가지고 한 네 개를 네, 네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건 세력이 꽤 됩니다. 요거는 저 난간으로 붙어 가지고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원삭, 원삭대는 한 개였는데 이게 부러지니까 지금 곁가지로 네 개, 여기까지 합치면 원래 한 다섯 개, 네다섯 개 삭대가 여기 있습니다. 곁가지를 이 정도 올릴 것 같으면 뿌리도 괜찮지 싶은데 일단은 한번 살살 캐볼게요. 자, 그래 크지는 않고 그냥 약용 정도 나옵니다. 요거는 가져가고 여기다가, 여기가 지금 서식 여건이 좋으니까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겠습니다. 자, 올라오다가 중간중간에 구덩이 파진 데가 한두 자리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보시죠. 절벽 사이에 딱 구덩이 파졌잖아요. 요런 데는 딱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자리인데 손 탔을까요? 손 탔을 수도 있고, 저 아래 지금요 벌통이 있으니까 벌통 때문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황구는 일단 절벽 따라서 계속 올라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한 꼴짝을 넘어서 다음 능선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이 강 쪽에 지금 강 쪽에 절벽입니다. 절벽인데 이 아래가 도로가 생기면서 이렇게 절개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절개지 쪽도 원절개지 그 바위가 남아 있는 곳 같으면 도라지가 있고, 이렇게 새롭게 내버린 데는 도라지가 없습니다. 지금 저 밑에는 새롭게 낸 곳이고 이 아래는 옛날 절벽들이 터가 남아 있거든요. 지금 이 난간 따라 쭉 가면서 도라지 삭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지금 비가 오고 난 이후니까 이게 바위하고 이끼가 상당히 미끄럽거든요. 이 난간에 설 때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저 옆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햇빛이 안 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바람 자체가 지금 황구가 아주 얇은 티는 아니거든요. 약간 두꺼운 티를 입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으면 좀 서늘합니다. 날 기온 자체가. 한 오 분간 쉬었다가 계속 수색합니다. 자, 저쪽에 수직절벽 난간 쪽에 있다가 도라지가 없어서 다시 이쪽으로 타고 넘어왔습니다. 야, 지금 이런 자리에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옛날부터 있던 자리 같으면 도라지가 있을 만한데 이게 절개해 가지고 새로 형성된 자리 같으면 도라지가 없고 그렇습니다. 있더라도 작은 게 있고 그렇겠죠. 자, 여기다가 이 지금 흙, 흙하고 이게 뭡니까? 이 자갈 비슷하게 이게 바위가 막 자갈처럼 되는데 이런 자리 상당히 좋거든요. 배수도 잘 되고 이러니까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 중간에 삽, 그 삽주하고 잔대 같은 거는 뜨문뜨문 보이는데 도라지는 없네요. 얘들은 두메부추입니다. 절벽에 자라는 부추 있잖아요. 산부추하고는 조금 틀리죠. 두메부추의 꽃이자 씨방입니다. 이런 덤불 속에도 한번 있어 줄 만한데 아직 안 보입니다. 일단은 여기서 한 오 분간만 쉬다가 저 난간 쪽으로 계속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산행을 오늘 뭐 몸풀기 삼아 간단하게 했으니까 산행을 일찍 마치고 그냥 몇 군데 둘러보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 이제 감들도 벌써 이제 홍시가 돼가려고 준비합니다. 그리고 들에 들판의 배들도 이제 황금 들녘으로 바뀌려고 있습니다. 음, 곧 이제 추수를 시작하지 않겠나 싶네요. 본격적인 산행은 이번 주말에 가는 걸로 하고, 오늘 뭐 그냥 도라지 자원만 조금 <laughs> 받는 게 다입니다. 이제 날씨가 엄청 쌀쌀해지니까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황구는 계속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한 삼, 사 개월 동안 반팔 입고 있다가 드디어 이제 긴 티를 입었습니다. 이 두꺼운 <laughs> 티를 입었거든요. 이제 가을이 접어들죠. 산에 가니까 산행 중에는 굉장히 덥고 또 가만히 멈춰 있으면 엄청 살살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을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음, 고산지대는 벌써 단풍이 들기 시작했고 낮은 산에는 아직 안 들었는데, 도라지도 보니까 고산지대 도라지들은 단풍이 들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낮은, 오늘 갖는 뭐 낮은 산에 그런 강쪽의 협곡 이런 데 도라지들은 아직 단풍은 안 들었는데 이제 도라지의 빳빳한 그 힘들이 좀 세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산행하실 때 지금 이제 낮밤 기온도 굉장히 크고 낮에도 굉장히 좀 쌀쌀한 그런 기운이 있, 감이 있으니까 산행하실 때 옷을 한 치수 두꺼운 거 입으시고 그렇게 산행하시고 이제 가을 시즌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 아까 산, 황구가 산행이 일찍 끝나서 한 바퀴 돌면서 보니까 이제 큰 나무들도 낙엽이 지면서 남, 그 나무 위에 달려있는 벌집들 있잖아요. 그 장수 말벌은 아니고 그, 그 등검은 말벌들이나 아니면, 아니면 이런 털보 말벌이나 이런 말, 나무 위에 붙어있는 그 벌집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벌집들이 나타나면 드디어 가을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벌들도 이제 이 뭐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막 빨리 많이 많이 그리고 빨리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제 비 오는 날 황구가 산행지 새로운 곳으로 답사를 안 갔는데 그곳에도 꽤 괜찮은 곳이 몇 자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곳에는 어제 갔는 자리 갈지 아니면 그 앞전에 갔는 자리 갈지 모르겠지만 이번 주말에 주말 토요일은 비가 온다는데 일단은 상황 보고 토요일 이틀 중에 일단 하루 시간 내 가지고 황구가 새로운 곳으로 가서 초대물의 도라지를 이 가을의 문턱이 접어드는 곳에서 초대물 도라지를 한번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산행 계획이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 황구가 또 새로운 로프가 하나 왔습니다. 이거 육십 미터 로프는 아니고 사십 미터 로프입니다. 기존에 있는 사십 미터 로프를 황구가 한 이 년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교체하려고 해가지고 지금 황구가 그 뭡니까 배낭도 교체를 해야 되고 로프도 교체해야 되는데 배낭은 그래도 안전에서는 배낭보다는 로프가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어 뭡니까 이 배낭을 배낭보다는 이 로프를 먼저 교환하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로프를 또 바꿨습니다. 자, 이 로프는 자, 블랙 다이아몬드사의 구 점 구 밀리미터 사십 미터 로프입니다. 길이는 사십 미터고 이 로프의 두께는 구 점 구 밀리미터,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죠. 그리고 여기 이거 여기 보면 숫자로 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외줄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로프를 구입하실 때 여기 숫자가 이로 적혀 있으면 두 줄 사용이 원칙이고 일로 적혀 있으면 외줄 사용이 원칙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로프를 구입하실 때 보통 뭐 보통 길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로프가 보통 한 이십 미터 로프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십 미터 나오면 입문자용으로는 한 이십 미터가 적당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가 산행의 난이도나 절벽의 난이도가 강도가 높아지거나 절벽의 경사나 절벽의 높이가 높아지면 그때는 사십 미터, 그 다음에 육십 미터, 그 다음 팔십에서 백 이렇게 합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약초 산행하면서 백 미터나 팔십 미터 로프 쓸 일은 잘 없습니다. 팔십이나 백 미터 로프를 갖고 가려면 그 뭡니까 그 뭐 북한산이나 아니면 설악산에 진짜 고봉들 그런 건 절벽에 갈 때는 백 미터 로프를 가져가시고, 그 외에는 백 미터까지 필요 없고, 광고가 봐서는 한 사십에서 육십 정도면 적당합니다. 근데 이 로프 길이란 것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절벽 높이가 십 미터면 절벽 높이에 곱하기 일 점 오가 로프 길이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로프가 절벽 난간에서 세팅하는 것이 아니라 절벽 난간 그 위에 지점에 안전한 장소, 그 나무나 바위 이런 데 로프를 세팅해야 되기 때문에 그 로프 길이가 한 오 미터 정도 더 길어야 되고, 그리고 절벽이라는 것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 수직, 그 클라이밍 하는 애들의 암장이 아니라 일직선으로 된 이런 수직 절벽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굴곡이 져 있으면서, 그리고 경사가 져 있고 안에 장, 나무나 이런 장애물 있잖아요. 그러면 로프가 일직선으로 내려온 것이 아니라 이렇게 휘어서 내려오기, 내려오기 때문에 로프가 절벽 높, 절벽의 길이보다 로프는 무조건 한 배 반 정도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절벽이 이십 미터 같으면 로프는 최하 삼십에서 삼십오 미터, 절벽이 삼십 미터 같으면 최하 사십에서 오십 미터 정도, 사십오에서 오십 미터 정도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내려올 때 그 안전한 장소까지 로프가 완전 땅에 닿아야 되니까, 그래서 로프의 길이란 것은 그 절벽 높이 곱하기 일 점 오여야 됩니다. 절벽 높이가 오십 미터 같으면 그건 로프는 한 칠십오 미터, 한 칠십 미터에서 팔십 미터 정도 돼야 그게 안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프에 운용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로프를 처음부터 뭐 육십 미터 사면 물론 다 쓸 수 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삼천 톤의 구축함하고 그 십만 톤의 항공모함은 운용하는 게 틀리잖아요. 삼천 톤의 구축함이란 것은 그 기름도 많이 안 먹고 배를 운용하는데 사람도 별로 안, 사람도 별로 안 들여도 돼, 안, 없어도 되지만은 십만 톤의 그 항공모함 같으면 기름도 엄청나게 많이 먹고 그 배를 운용하기 위해서 사람이 뭐 구축함이 한 삼백 명에 한 뭐 오십 명의 승조원이 필요하다면 그 십만 톤의 항공모함 같으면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의 그 인원이 필요하잖아요. 그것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큰 로프를 가져다니면 물론 로프가 길어서 좋긴 좋지만은 로프를 운용하는 게 힘들고, 그리고 로프를 이렇게 배낭에 넣어서 산행지까지 이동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엄청난 양의 힘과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프란 것은 내 산행과 특성, 내 산행의 특성과 로-, 그 절벽의 길이, 절벽의 경사 이런 걸 감안해 가지고 내가 로프를 구입하실 때 몇 미터를, 두께를 얼마를 구입할지 그렇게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로프는 외줄 사용이 원칙이니까 보통 뭐 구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이런 로프를 이십에서 사십을 입문자용으로 구-, 구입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단위가 높아지고 절벽이 더 길어지면 한 육십에 육십 미터 정도면 정도, 정도 되면 적당하지 않겠나 그렇게 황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렇게 새 로프가 또 왔습니다. 왔으니까 이 로프 가지고 그 이번 주말에 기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최고 도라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황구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